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수상자재를 이용해서 바깥에서 안쪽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 지금 제가 앉아 있는 곳은 저수지의 지금 상태에서 중류권입니다. 수심은 일 미터 오십에서 일 미터 팔십 권을 찾아서 조금 깊은 곳을 찾았고, 마름 언저리에서 살짝 조금 더 앞으로 나가서 지금 대편성을 했습니다. 대를 던지다 보니까 마름 가까이에는 부유물도 있고 그 뭐 다른 게 뭐 조금 바닥 상태가 좋지 않아서 마름에서 조금 띄워서 그렇게 지금 대편성을 했습니다. 지금 저 대편성을 하다 보니까 지금 저 앉는 데가 살짝 언덕이고, 지금 저 찌가 서 있는 곳이 그 바닥으로, 본바닥으로 내려가는 그런 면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런 그 언덕하고 본바닥이 만나는 지점을 그 선정을 해서 지금 대편성을 막 마쳤습니다. 과연 그 바닥에서 올라오는 지형 살짝 깊어지는 골도 있고 살짝 올라오는 언덕도 있는데 그 어느 곳에서 입질이 올지 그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양수형 저수지라서 뭐 블루길 배스, 강계에 있는 어종은 전부 다 있다고 봐야 되고, 물론 붕어도 있고 잉어도 있고 가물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과연 뭐 붕어를 골라서 낚을 수가 있을지. 오늘 같은 경우에는 물론 그 글루텐도 사용을 해보고, 그 대체 미끼, 글루텐에 블루길이라든지 감기 어종이 너무 많이 덤비면은 또 겉보리 미끼도 사용을 해보고, 미끼는 굉장히 여러 가지 준비를 해가 왔습니다. 일단은 그 글루텐부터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글루텐도 한 봉지만 소량만 한번 사용을 해보고, 자, 음, 딸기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을 적당량을 넣고, 어, 비가 오면 아무래도 뭐 날씨가 햇빛이 쨍쨍 내리쬐을 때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왜 그런가, 계속적으로 그 날씨가 너무 뜨거웠기 때문에 이렇게 한 줄기 시원하게 비가 내려주면은 또 물속에 있는 붕어들이 그 뭐 활성도도 살아나고 또 <clears throat> 많은 양의 비로 인해 가지고 그 물이 많이 섞이면은 굉장히 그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죠. 자, 일단은 자, 일단은 점성이 굉장히 강하도록 많이 주물렀습니다. 이렇게 해서 붕어 미끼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한 개 던지자. 자, 한 개 던집시다. 아이고, 비가 왔어. 참 좋긴 좋은데, 자, 삼육대 그 위쪽에다가 겉버리 위에다가 집어하는 형태로 해서 살짝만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그 비가 굉장히 많이 왔는데 이 상태로 되는 것 같으면은 그 강물도 땡겨 올리고 이 빗물도 올라오고 하면은 샘물의 효과도 있지 않느냐, 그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침부터 초저녁까지 많은 양의 비가 내렸습니다. 비가 많이 내림으로 인해서 그 물속에 있는 그 생물들이 그 활성도가 상당히 좋아질 줄 알았는데 상황은 그 반대로 너무너무 조용합니다. 케미를 꽂고 지금 이 시간까지 음, 찌의 움직임은 없고, 비가 올 적에 붕어들이 라이징 하던 모습, 붕어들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는데 비가 그침으로 인해서 전혀 움직임이 없습니다.
얘네들도 이제 비가 오면서 조금 적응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을 봐서는 조금 휴식을 취하고 낚시를 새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다 됐는데 아직까지 찌의 움직임은 없습니다. <laughs> 조금 휴식 취하고 아침에 새벽 일찍 나와서 붕어들의 움직임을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참, 하루 전에는 이렇게 붕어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 불과 하루 새에 참 조항이 하늘과 땅이네. 제가 어제 어, 아래 하루 먼저 와서 낚시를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이런 괜찮은 씨알의 붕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거든요. 어, 보시면은 마리수로 내가 잡았습니다. 어제 잡았는데 오늘은 비가, 비가 오고 난 뒤에 상황이 좋아질 거로 예상을 했는데 오히려 <laughs> 영 아니었던 것 같아요. 붕어는 한 일곱, 여덟 마리 잡았습니다. 씨알 뭐 보통 그 삼십 한 이, 삼 되는 거, 그 잔치, 잔챙이 붕어도 있고, 이런 거는 뭐 삼십 한 사, 오 정도 되겠죠. 이런 거. 굉장히 많은 마리수의 붕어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촬영하는 당일날에는 붕어들이 <laughs> 잔챙이 붕어들만 나, 나오네요.